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의 기함이었던 에쿠스VI 리무진 차량을 리뷰해보려 합니다. 주관적인 리뷰이며 튜닝은 개인 취향임을 강조드립니다. 일단 금일 리뷰하는 에쿠스 차량은 2세대 VI 모델이며 2009년부터 2015년까지 출시되었다가 EQ900에게 대형 세단 자리를 물려준 차량입니다. 일단 11년식까지는 MPI 3.8 6기통, 8기통 타우 4.8 5.0을 적용했고 6기통 람다 엔진엔 Aisin 6단 미션, 8기통 타우에는 ZF 6단이 들어갔습니다. 12년식부터 3.8이든 5.0이든 GDI로 바뀌고 파워텍 8단으로 미션도 바뀌었는데 제가 직접 소유해본 차량으로 운행해본 결과 내구성 그런 건 솔직히 큰 차이는 모르겠고 연비나 출력에선 확실히 8단 미션 GDI 차량이 좋았습니다. 실연비는 시내 주행시 5km 내외이며 고속 연비도 크게 좋진 않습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제네시스 BH, 에쿠스VI, K9은 차례대로 운행하고 튜닝도 해본 결과 옵션도 full op 기준 비슷비슷하고 하체 서스펜션 동일, 브레이크 동일 같은 걸 본다면 같은 심장인데 결국 겉과 넓이만 변했구나 라고 느낍니다. 고질병은 OCV 밸브, canister 리콜건 정도가 있고 그 외엔 따로 운행할 당시에도 정비로 큰 부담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단종되었다지만 아직도 에쿠스라는 이름은 어디 가서든 사장님 차라는 이미지를 확실히 느끼게 해줍니다. 단점이라면 잘 고장은 안 나지만 한번 고장나면 살벌한 부품값, 아까 말씀드린 유류비, 그런 부분 외엔 지금 구매하셔서 운행하셔도 동급 중고 차량 가격 대비 매우 만족할 수 있는 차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타던 4인승 프레스티지 short body 모델을 7개월 정도 운행하고 판매했었는데 지금까지도 그리운 차량입니다. 그만큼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아무튼 오늘 에쿠스리무진 차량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사는 에쿠스VI 오너 33살 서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쿠스 리무진이라는 차가 그래도 수입차 넘어가기 전에 한 번쯤 타볼 만한 차가 아닌가 싶어서 리무진 한번 운행하고 싶어가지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일단 차가 보시면은 순정으로 이렇게 지하 주차장 같은 거 다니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좀 주차에 좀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순정 상태로 타기에는 좀 불편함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아까 실망했던 점과 같은 이유인데 이제 실내가 굉장히 넓고 실외도 넓기 때문에 손님들을 태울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손님들 반응이 흐뭇하기 때문에 그런 좋은 점이 있지 않나, 장점으로.
일단 데일리 카로 타기에는 연비가 굉장히 안 좋아서 좀 불편함은 있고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차는 추천합니다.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아직까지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왜냐면 애초에 에쿠스 리무진을 사서 튜닝할 생각을 하고 차를 구매했기 때문에 따로 다른 차를 계획해 본 적은 없습니다. 일단은 제가 차 자체를 지금 wald로 튜닝을 했기 때문에 wald하고 그 다음에 프리덴 21인치 그리고 전체적으로 각인도 wald로 집어넣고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서장훈 국보급 센터? 금액이 install 당시 330만원이라 비교적 저가형 에어서스라서 구매하게 되었고요. 그 당시 구매할 때는 준피치드 제품이고 2000을 기본형 키도 일체형 서스펜션 조합으로 이제 구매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스템 rebuild를 해가지고 4000을 에어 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한 400 정도 들어갔습니다. wald 바디킷으로 작업한 에쿠스 리무진이 없기 때문에 1호차가 되고 싶어가지고 선택하게 됐고요. 일단 리무진 1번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한 곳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RS젠에서 6주 정도 작업을 끝냈고, 출고한 바디킷이며 full 바디킷 400에다가 이제 배기라인 연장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신형 AMG 팁까지 작업해서 450만 정도 들어갔습니다. JSR end를 이제 선택을 했는데요. 가변 열었을 때 까랑까랑한 소리보다는 묵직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JSR end를 선택했고요. 라인은 2촉 이후로 합류 지점은 full 독립 배기 라인이고, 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형 AMG 팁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구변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쿠스VI 리무진 차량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8기통 차량의 사운드가 확실하게 납니다. DPMS는 역시 튜닝카답게 있고요. 실내는 정션 킨튜나와 후사, 그리고 차주분이 말한 이 원피스 피규어. 블랙박스가 자꾸 토를 다네. 뼈는 이제 ambient light 사제로 작업을 한 것 같고요. 신차의 향기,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고, 옵션은 설명드릴 게 없는 게 완풀이에요. 완풀. 뭐 통풍 시트, 따뜻한 이 뭐라 해야 되냐 이거 엉덩이 뜨뜻한 열선 시트, 뭐 전방 카메라, 후석 전동 커튼, 조수석 쪽 에어쇼바, 순정 에어쇼바 있다면 순정 에어쇼바 버튼이고, 스포츠 버튼이 감쇄력 조절하는 거고, DIS 모듈, 그리고 뭐 이제 설명을 따로 하자면 이게 스마트 크루즈 센서고요. 이제 이거는 그냥 일반 크루즈 센서고, 보면은 이제 이렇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이 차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junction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junction 매니아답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뒷자리 역시 ambient light가 작업되어 있고요. 와, 무지 넓습니다. 이 차는 일단 뭐 말할 거 없이 진짜 무지 넓습니다. 리무진답게. 차주가 말한 아까 재떨이랑 뒷자리 역시 전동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뒷자리도 뭐 전동 시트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쪽에. 그리고 이제 리어 모니터가 있는데 접어놓은 상태고요. 차주가 이제 안마 시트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이고, auto 버튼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냉장고 글러브 박스, 이걸 키면은 이렇게 여기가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원하게 버튼을 누르면 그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익스테리어 부분도 깔끔하게 차주가 해놓은 느낌이라 깔끔합니다. 일단 뒷자리는 아무튼 뒷자리에 대한 평가는 무지 편하고 무지 넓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국내에 Wald Black Bison full 바디킷 차량이야 많지만 에쿠스 리무진이라는 long body 차량에 1호 이식이라는 것에 의의를 두기로 하겠습니다. 너무 바닥에 붙지 않는 주행차고 위주로 세팅한 부분과 캘리퍼 각인까지 wald를 넣은 건 차주의 디테일한 세팅 실력이 보이고요. 21인치 휠 조합은 스포티함을 더욱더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